안녕하세요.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샤론코치 십 분 컨설팅 굉장히 오랜만이죠. 예, 그동안 아, 유튜브 샤론코치 티비에서 십 분 컨설팅을 한동안 진행하다가 북클럽으로 넘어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못하셨는데, 자, 오늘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요, 학군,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이런 뜻입니다. 요즘 어머님들이 학군지란 말 많이 쓰시더라고요. 제가 학군지에 삽니다. 학군지로 이사 가려고 합니다. 이런 말은 교육업계보다는 오히려 부동산 업계에서 많이 사용되는 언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물론 우리들이 쓰는 단어는 뭐 학군, 명품 학군 뭐 이런 얘기는 들-, 아, 사용하죠. 음, 특히 뭐 대치동을 중심으로 교육특구인 뭐 분당, 일산, 목동, 중계, 어, 이런 지역. 아, 요즘은 뭐 제이 학군지 이래서 또, 어, 그 외 지역들도 거론이 되고요. 자, 학군 이야기 해봅니다. 자, 학군이 뭘까요? 어, 학군이 뭘까요? 음, 학군은 크게, 아, 연령에 따라서, 즉 학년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예, 유아학군은요, 어, 그냥, 음, 간단히 얘기해서 유아학군은요, 엄마들이 어딜 보내고 싶어요. 그런데 그런, 어, 기관이 많아요. 아, 그게 유아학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음, 우리 동네에는, 아, 영어 유치원이 몇 개가 있어요. 선택할 수 있어요. 아, 우리 동네에는, 어, 발레학원이 있어요. 수영장이 있어요. 아, 엄마들이 어떤 걸 선택했을 때 주변이 공급해 준 데 많다. 이걸 학군이라고 합니다. <laughs> 유아고요. 음, 초등 때는요, 아, 초품아란 단어 들어보셨죠? 초품아. 아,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아, 대체적으로. 왜냐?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뭐 걸어서 학교를 갈 때 뭐 횡단보도를 건너거나 아니면 한참 오랫동안 걷거나 이런 거 엄마들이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아, 굉장히 근거리에 학교가 있다. 아, 아파트 단지 내에 학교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엄마들이, 어, 위에서, 음, 잘 다녀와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선호합니다. 그리고 학교가 있으면 주변에 당연히 예, 학원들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학교 갔다가 학원 가는 동선도 짧고 그 다음에 안전하다. 음, 학생 보호 지역이다. 이런 걸 우리가 아, 초등학교 학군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초등학교는 저학년과 좀 고학년으로 나뉘죠. 요즘 살 초등학교가 일, 이 학년군, 뭐 삼, 사 학년군, 예, 오, 육 학년군 이렇게 나뉘는데, 아, 그전에는 왜 일, 이, 삼 저학년, 아, 사, 오, 육 고학년 이렇게 했죠. 어, 고학년이 되기 전에 어머님들이 고민합니다. 어, 어디 초등학교를 보낼까, 전학을 할까, 이사를 할까, 이럴 때 고민 많이 하죠. 이럴 때는 대부분 그 동네에 중학교가 어떤 중학교가 있을까라고 고민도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어, 고학년이 되기 전에 엄마들은 누구나 한 번씩은 다, 음, 이사를 고민한다. 아, 이래서 학군의 의미가 또 나옵니다. 자, 중학교는요. 아, 중학교는 음, 엄마들이 생각하기에는 어, 어떤 중학교가 좋은 고등학교를 많이 보내느냐, 아, 여기에서 좋은 고등학교는 당연히 특목고 자사고를 얘기하는 거죠. 예, 특목고는 뭐 과고라든가 외고라든가 국제고 이런 학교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사고는 어, 전국 단위, 광역 단위, 뭐 외대부고, 뭐 상산고, 하나고, 민사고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아, 이런 데는 전국 단위고요. 휘문고, 중동고, 세화여고 이런 데는 광역 단위입니다. 음, 그거 말고 그냥 우리 동네에 있는 음, 중학교 아니면 뭐 고등학교도 다 아, 명문학교가 있다 이럴 때 또 고민합니다. 그래서 어떤 중학교에 대한 학군의 고민은 특목자사를 많이 보낸다. 또 하나는 이제 전국적으로 음, 예를 들어서 아, 평가할 때는 학업 성취도, 지금은 그 결과를 공개하지 않는데요. 한때는 또 학업 성취도가 얼마나 아, 높은가에 따라서 아, 명문학교도 아니다라고 평가도 했습니다. 그런데 학업 성취도는 강남 같은 지역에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laughs> 이것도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고등학교는요. 음, 특목자사는 넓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우리 동네에 있는 고등학교, 아, 그 고등학교 중에서 특히 뭐 서울대를 얼마나 많이 보내느냐, 의대를 많이 보내느냐, 아, 수능 성적이 얼마나 높으냐, 이거에 따라 또 고등학교 학군이 있습니다. 음, 강남 서초 같은 경우는 일반고를 지원할 때는 아, 자기가 속한 학군에서 이 개 학교, 그 다음에 서울 전역에서 이 개 학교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강남 서초에서 지원할 때는 강남 서초에 있는 이 개 학교랑 그 다음에 또 강남 서초에서 이 개 학교를 지원합니다. <laughs> 그래서 같은 학교를 두 번씩 지원하고요. 중점학교 한 번 지원합니다. 여하튼 일반고가 얼마나 좋은 학교를 보내느냐에 따라 또 학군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목동 같은 경우에서 아니면 중계동 같은 경우에서 교육특구로 있지만 고등학교 들어갈 때 아, 수능 때문에 대치동으로 가야 되나 라고 고민하는 것도 또 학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공통사항은요, 전체적으로 유흥지가 많지 않고요. 아, 굉장히 안전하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늦게 다녀도 어, 치안이 좋다 이런 식. 그래서 대치동 같은 경우는 특히 아, 노래방이 많이 없거든요. 예, 노래방이 만일에 있는 지역에서 학원 신규가 잘 안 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유해시설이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때 지역에서 도와주는 그런 분위기. <laughs> 여러분 많이 아시잖아요. 대치동에서는 시험 기간에 인테리어도 안 한다고, 허가 안 난다고, 그런 것들, 각 지역 주민들이 공부하게 도와주는 그런 지역, 그게 학군입니다. 학군에 대한 이해 아, 참 충분히 되셨죠? 예, 샤론코치의 십 분 컨설팅이었습니다.